시소시소 겜방.
And action.
친구들과 촬영을 하던 남자는 뒤로 움직이다가 실수로 넘어지게 됩니다.
All right, cut. Cut. I'm thinking get a wide angle, and then we're done. Yeah. Yeah.
넘어진 남자는 순간이동을 한 것처럼 노란 벽으로 둘러싸인 공간으로 떨어졌습니다.
Hello? Hello? Hey guys.
길을 헤매던 남자는 끔찍한 소리와 함께 괴상한 괴물을 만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시소시소 겜방 친구들 여러분. 방금 본 영화는 백룸이라는 공포 단편 영화인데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백룸을 로블록스에 통째로 옮긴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시랑 소소께서는 이걸 좀 무서워서 못하겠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혼자서 한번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뭐 무서워봤자 뭐 그래봤자 게임이죠. 그리고 상당히 밝아요. 밝고 이렇게 발랄한 분위기고 영화에 나온 그런 부분들을 잘 구현을 해놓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기침 소리가 제가 기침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게임에서 나오는 기침입니다. 아, 여기 밑에 보시면은 칠 분 동안 살아남으면 뭐 이렇게 선물 같은 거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오, 저 뭐야? 오, 오. 아, 지금 소리가 계속 무슨 소리가 났는데? 여보세요? 어, 이거 혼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게 지금 뭐 몹도 안 나타나고, 어, 저 뭐야? 초록색 연기가 지금 솔솔솔솔. 어휴, 여기 아니구나. 이 불이 나는 건가요? 이게 뭐지 이게? 이게, 이게 서류, 서류가 오! 오! 와, 지금 시간이 한 시 좀 넘었거든요, 새벽? 아, 이게 좀 무섭네요. 이게, 이게 뭐지? 카메라인가? 카메라가 있어요? 이게 뭐지? 이게 지금 영제로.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아, 이게 그 영제로라는 그런 게임처럼 이게 그 괴물을 일로 유인해서 이게 잡는 건가 봐요. 어우, 상당히 놀랐습니다. 어우, 어우, 무서워, 씨. 자, 진정하고. 오! 어, 이게 빨간색 불이 들어왔는데, 근데 지금 아무도 지금 사람도 하나도 못 만나고 괴물도 못 만났어요, 지금. 어? Help me? Help me라는 글이 써있네. 이게 영화처럼 무슨 메시지가 있는 건가요? 삼사삼오. 아, 이게 무슨 비밀번호인가 보다. 어? 지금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무전기가 있네요, 지금 이게. 무전기가 어떻게 쓰는 거지? 어? 어, 이제 뭐 무전기가 지금 작동을 하는 것 같은데? 그 뭔 소리? 어. 오, 오, 뭐야, 뭐야. 아, 어, 씨, 깜짝이야. 어, 씨, 깜짝이야. 아, 아이, 뭐야, 이게. 아, 아, 어, 이거 뭐야. 와, 아, 너무 놀래가지고, 와. 아니, 이게, 이게 무전기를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삼사삼오 아까 그 버튼을 누르면 되는 것 같은데, 어, 이게, 야, 이게 밤이라서 소리를 못 지르니까 좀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소리 또 나요, 소리 또 나? 어, 이거 소리 어디서 나는 거야, 이거. 와, 이게 서류, 아, 이거 뭔가를 할 수 있, 서치 할 수 있네, 이게. 어, 이게 독을 찾았습니다. 아, 독이 나왔어, 독이 나왔어. 와. 아, 나 이거 소리 좀 줄여야겠다. 지금 너무 무섭다, 이거. 아, 잠깐만. 어, 소리, 소리 좀 줄여야지. 너무, 어, 저거 봐. 어, 친구 반가워. 어, 친구 반가워. 어떻게 된 거야? 야, 우리 지금 아무도 없니? 와, 이게 친구가 이렇게 반갑네요. 이거 우리 아무, 여기밖에, 우리밖에 없는 거야, 지금? 어, 친구 지금 가, 어, 어, 지금 제주 넘기로 했어요, 지금 친구가. 야, 야, 나도 알려줘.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어, 이거 제주 넘기, 아, 이게 다크소울처럼 이렇게 제주 넘기로 해서 피울 수가 있나 봐요. 이거 제가 지금 독이 묻어가지고 에너지가 계속 되고 있는데, 아, 서류 뭉치를 찾으러 다니는 것, 어, 여기, 어, 여기도 독이 있어요. 그래도 한번 찾아보자고요. 어? 아, 아, 이 함정이 있었네. 일단 그럼 서류 상자를 이렇게 찾으러 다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어, 찾았어요, 찾았어요. 이거 지금. 어, 구급상자, 구급상자 찾았고. 아, 내가 이렇게 지금 스스로 치료를 했네요. 근데, 어, 저기 뭐가 있다. 오, 저기, 어, 저기 지금 몹이 있어요. 몹이 있어. 아, 야, 이쪽으로 오지 마. 이쪽으로 오지 마. 절로 가, 절로 가. 어, 오고 있나, 몹이? 어, 여기 좀 가려져 있고요. 아, 지금 칠 분만, 칠 분이 남았네. 아까 처음에 사 분인가 있었는데. 이 밑으로 들어갈 수 있나? 어, 저기 뭐가 있어요? 또 아이템이 있어요? 아이템 좀 가봅시다. 아, 총 있어, 총. 맞지? 총 맞지, 이거? 오, 예. 아, 로벅스가 있어야 됩니다. 오, 소리, 소리. 무슨 소리, 무슨 소리. 아, 지금 또 소리가 났어요, 지금. 오, 여기 무슨 방이, 여보세요? 사람인가요? 이게 우리, 뭐지? 어, 여기, 여기로 올라가 있어요? 아, 친구 안녕? <laughs> 또 여기서 뭐하니, 지금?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아, 여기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게 다 보이네요, 지금. 자, 내려보겠습니다. 이분은 누구세요? 여보세요? 어, 뭐야, 뭐야. 사람이 아니야, 이거? 여보세요? 뭐하고 계세요? 아, 이런, 이런 거 옛날에 어디서 무슨 게임에서 봤는데, 이거? 무슨 게임이 있더라, 이게? 여보세요? 정신 차리세요. 나 좀 나가고 싶어요, 지금. 나가야 되는데, 지금 당신이 길을 막고 있잖아요. 아, 이 아저씨가 지금 길을 막고 있어가지고 못 가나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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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깜짝이야. 오, 씨. 오, 씨. 아, 아, 씨. 아, 아, 이게 지금, 아, 이 지금 일단은, 어이, 어, 저, 저, 너무 지금 밤이라서 지금 소리를 너무 시끄러운 것 같아가지고 낮에 지금 다시 오겠습니다. 아, 낮에 좀 게임을 해야지. 너무, 어, 머리가 아파 지금. 어, 어, 머리야. 아, 저리로 가. 아이, 저리로 오지마, 오지마. 아이, 빨리 죽이려면 빨리 죽여. 아, 무서워. 아, 여러분, 이게 지금 너무 지금 무서워가지고 제가 지금 낮에 다시 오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뿅. 아, 낮에 다시 돌아왔어요. 아, 확실히 이게 밝을 때 하니까 좀 공포감이 없네. 근데 지금 이게 칠 분이 되면은 아이템을 먹는 게 아니라 요 그, 요 나무젓가락 괴물? 요, 요런 괴물을 직접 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이 친구들이 많은데 그러면 한번 괴물로 변신을 해가지고 한번 제가 한번, 한번 다 이게 좀 처치를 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자, 괴물로 변신! 얘들아 안녕, 반가워. 나 가시괴물이야. 우리, 우리 함께 놀지 않을래? 어, 이거 재미, 아유, 친구야. 아유, 친구들 왜 다 이렇게 눕니 자꾸? 같이 놀자니까? 같이 놀자. 안녕, 귀여운 야옹이 친구야. 야옹이 친구야, 반가워. 아, 이게 확실히, 아, 이게, 아, 어제, 어제는 엄청 무서운데 이게 괴물이 되니까 또 이제 사람 마음이 참 웃겨요. 괴물이 되니까 이게 뭐랄까? 친구야, 같이 놀자. <laughs> 아니, 왜, 이게, 왜 이렇게 나랑 안 노니, 얘들아. 나도, 나도 너희들이랑 같은 로블록스 유저야. 야, 이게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틀리네요. 아, 근데 이게 괴물이 막상 되고 나니까, 아, 이제 그런 마음 이제 알겠어. 이제 괴물이, 괴물이 나를 이게 죽이고 싶어서 이렇게 온 게 아니라 같이 놀고 싶은 마음에서 이제 오는 거예요. 괴물의 마음을 이제 알겠어요. 아, 그렇구나. 괴물이 얼마나 쓸쓸했을까. 친구, 이게 완전 왕따도 아니고, 이게, 아, 계속 도망가네, 친구. 아, 고마워. 아유, 친구야. 만나자, 만나면은 무조건 이렇게 분, 산산이 분해가 돼버리고 있습니다, 친구들이. 아, 그래도 이게 <laughs> 상당히 좀 속, 너무 재밌어요, 이게 지금. <laughs> 친구가, 아, 이 친구, 이 친구 지금 갇혀가지고 어떻게 할지 몰라요. 야옹이 친구, 야옹이 친구. 야옹이 친구 같이 놀자. 우리 아까 재밌었잖아. 아유, 친구야, 왜 부서지는 거야. 아, 이 괴물의 마음을 알겠네. 괴물의 마음을 알겠어요. 이거 어제만 해도 엄청 무서웠는데 이게 지금 <laughs> 괴물이 되고 나니까 갑자기 지금 그 뭐랄까 친구 찾기 게임이 된 것 같아요. 친구 안녕, 반가워. 너는 어디서, 어디서 왔니? 아유, 뭐 이래. <laughs> 아하, 이거, 이거 야옹이 친구, 야옹이 친구 또 만났네. 야옹이 친구 어디 가는 거야? 같이 가. 나 아, 야옹이 친구 지금 야옹이랑 좀 같이 좀 놀고 싶은데 야옹이 친구가 지금 만나자마자 바로 이렇게 산산조각이 나버리네요. 아, 어, 친구들 어디 있어? 야, 너 여기 있었구나. 우리 같이 놀자. 너 어디 갔니 도대체? <laughs> 우리 같이 놀 수 있잖아. 아유, 아유, 친구가 지금 토마토 케첩을 지금 땅에 뿌리면서 지금 토마토 케첩을 땅에 뿌리면서 지금 사라져 버렸네요. 아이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자꾸 웃음이 나지? <laughs> 너 이렇게 너 다크 소울 못 봤니? 너 다크 소울 안 해봤어? 아, 이 친구들이 다크 소울 안 해봤나봐요. 이게 부르면 이게 금방 올 수 있는데. 아유, 친구 미안해 친구야. 아, 이게 지금, 아, 너무, 너무 지금, 아, 너무 재밌습니다 지금. 아, 친구 어디가 도망가, 도망가지 마. 나랑 같이 놀자 친구야. 아, 이거 약간 소소 닮은 친구도 있네. 친구야 같이 놀자 제발 부탁이야. 친구야 어디 가는 거야. 너 왜 이렇게 또 다크 소울 좀 했구나. 너 좀 굴러봤구나. 너 지금 너 에스트 좀 먹어봤니? 아, 이게 친구. 아, 이게 괴물이 이렇게 지금 막상 괴물이 되고 나니까 이게 좀 무섭지는 않은데 그 뭐랄까 이제 쓸쓸한 마음이 들어요. 좀 쓸쓸한, 쓸쓸한 감정이 지금 남아있네요. 아, 이게, 아, 이렇게까지 날 피해야겠니 너? 너 내가 그렇게 싫어? 너 내가 그렇게 싫어? 너 일로 와. 너, 야, 너, 너 좀 잘한다 근데? 너 다크 소울 좀 하는구나. 아, 에스트 좀 먹은 친구예요 이 친구들. 아, 이 친구 에스트 좀 먹은 친구야. 아, 이제 십구, 아직 십구 분밖에 안 남았네요. 아유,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아, 없어요. 아, 끝났습니다. <laughs> 아, 이거 어저께만 해도 이거 엄청 무서운 <laughs> 게임이었는데 갑자기 코믹 게임이 되면서 아, 술래잡기가 됐네. 아, 어린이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이게 지금 이게 칠 분만 버티면, 팔 분이구나 정확하게 팔 분만 버티면 돼요. 이게 이제 팔 분만 버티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지금 이렇게, 아, 지금 이거 레고 분해놀이라고 해야 될까요? 한번 이렇게 좀 해보시기 바라고요. 아이고, 이제, 아, 이게 지금 이게 이렇게 하고 나니까 무서운 게 사라졌어요 지금. <laughs> 무섭지가 않아요 지금. 아, 웃긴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Come on, come on, come on. Don't stop, stop, stop.